안녕하세요. IDA 면역 다이어트 아카데미 유코치입니다. 여러분, 실패하지 않는 다이어트를 원하시죠? 실패 없는 다이어트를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애써서 감량을 성공했는데 쭉 유지를 해야 진정한 다이어트 성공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먼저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수칙입니다. 첫째, 아침을 굶는다. 둘째, 밥을 빨리 먹는다. 셋째, 국이나 찌개에 밥을 말아 먹거나 국물까지 다 마신다. 넷째, 식사를 할 때나 식사 직후에 물을 마신다. 다섯째, 배고픔을 참았다가 한 번에 몰아먹는다. 여섯째, 식사 후에 바로 누워서 잠을 잔다. 아침을 굶는다? 어우, 절대 안 됩니다. 굶으면 살이 빠지지 않냐고요? 아니요, 오히려 살이 찝니다. 아침을 챙겨 먹지 않으면 우리 몸은 아우성을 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에너지와 영양분이 필요하다고 말이죠. 그러면 식욕을 촉진하는 호르몬이 마구 분비되면서 과식이나 폭식으로 이어집니다. 게다가 에너지가 없으니 우리 몸은 그만큼 움직이지 않고 기초대사량을 떨어뜨려 칼로리 소비마저 줄어들게 됩니다. 칼로리 소비는 줄어드는데 음식물은 과잉 섭취하게 되고 당연히 살이 되어 우리 몸에 차곡차곡 쌓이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무심코 하는 사소한 습관들도 살을 찌우게 하는데요. 바로 밥을 빨리 먹는 습관입니다. 우리 뇌는 식사 후 20분 정도 지나야 포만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식사를 너무 빨리 마쳐버리면 우리 뇌가 배부름을 느끼기도 전에 밥이 부족해 하면서 한 공기 더 먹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죠. 이런 상황을 피하려면 식사 시간을 최소 30분 이상으로 하시고 한 번에 20회 이상 꼭꼭 씹은 다음 삼키는 습관으로 바꿔주세요. 꼭 국이나 찌개가 있어야 밥을 먹을 수 있다, 이런 분들 계시죠? 밥을 말아서 먹고 또 국물까지 전부 마시는 것, 이 역시 살을 찌게 만드는 안 좋은 식습관입니다. 국이나 찌개에는 다량의 나트륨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나트륨이 혈액순환을 방해해서 노폐물이나 지방을 배출하지 못하게 하면서 몸이 붓게 되고 체내에 지방도 쌓이게 합니다. 또 밥을 말아 먹으면 음식물을 씹는 횟수가 줄고 빨리 삼키게 되어서 포만감을 느낄 새도 없이 폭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다이어트에서 물은 꼭 섭취해야 하는 필수 영양소이자 가볍게 비워내는 해독작용에 매우 유익한 아군입니다. 그런데 이 물을 제대로 마시지 않으면 오히려 비만을 부르는 적군으로 돌변할 수 있습니다. 식사 도중 물을 마시면 위에 있는 음식물들의 부피가 커지면서 위의 크기도 커지고, 위가 커지면 포만감을 느끼기까지 채워줘야 할 음식의 양도 더 많아지고 음식을 많이 먹으니 살이 찌게 되는 악순환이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물은 최소 식사 30분 전까지만 마시고 식사를 할 때나 식사 직후에는 물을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유지를 위한 다이어트 수칙은 또 있습니다. 바로 음식 섭취량인데요. 굶는 것은 분명 일시적인 체중 감량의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굶는다? 절대 안 됩니다. 하루 종일 굶다가 한 끼만 먹는 상황이 되면 공복감은 더욱 심해져 그 한 끼에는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은 음식을 갈구하게 됩니다. 한 끼인데 뭐 어때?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 한 끼가 다이어트 하기 전보다 오히려 더 불어난 몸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사실. 폭식을 하게 되면 혈당이 높아지고 인슐린 분비가 촉진되면서 지방세포의 합성이 늘어나게 됩니다. 때문에 같은 양의 음식이라도 한꺼번에 먹는 것보다 여러 번에 걸쳐 천천히 나눠 먹는 것이 좋습니다. 섭취 방법이 중요하듯 음식을 섭취하는 시간도 주의해야 하는데요. 식사 후 바로 잠을 자게 되면 소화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잠에 들면 장기들도 덩달아 쉬게 되면서 신진대사 기능이 느려져 음식물을 소화하는데 몸에 무리가 가게 됩니다. 식사를 하고 최소 2시간 후에 취침을 하고 특히 탄수화물은 취침 4시간 전에는 되도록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다이어트를 방해하는 안 좋은 습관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다이어트를 성공으로 이끄는 방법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규칙적인 식사 습관. 다이어트의 성패를 가르는 중요한 것이 공복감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인데요. 1일 1식과 같이 한꺼번에 과식하는 것이 아니라 적당량을 세 끼에 나눠 먹는 것입니다. 공복감 대신 포만감을 느끼면서 다이어트 전이나 후에도 우리 몸의 리듬이 깨지지 않는 상태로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이어트를 한다는 것은 음식 섭취량을 줄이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로 인해 생길 수 있는 공복감은 틈틈이 채소나 견과류 등으로 도움을 받으면 좋겠죠?
공복감을 채울 때 채소나 견과류가 좋다고 했는데요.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음식 섭취량이 줄면서 발생하기 쉬운 골칫거리죠. 바로 변비까지 예방해 줄 수 있는 식이섬유를 듬뿍 섭취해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간식을 먹을 때나 식사를 할 때 그냥 아무렇게나 막 먹는 것이 아니라 식사 시간은 최소 30분 이상, 적어도 20회 이상 꼭꼭 씹어 삼키기, 한 번에 한 가지 음식만 먹기, 먹는 동안 수저를 내려놓고 식탐도 내려놓기, 이런 식사 습관 실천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습관 중에도 다이어트에 큰 효과를 불러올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사무실에서나 의자에 앉아있을 때 스트레칭하기, TV 볼 때 스트레칭하기, 입이 심심하고 무언가 먹고 싶을 때 양치질하기. 사소해서 놓치고 지나가는 습관과 행동들을 다르게 보고 제대로 실천하면 다이어트도 훨씬 효과적이고 우리의 삶도 달라지는 커다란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 감량에 성공했다면 건강하게 쭉 유지하는 것이 진정한 다이어트의 성공입니다. 요요 없이 건강한 삶으로 이어지는 올바른 다이어트, 바로 IDA 면역 다이어트 아카데미가 제시하는 건강한 다이어트입니다.